본인만 모르는 오십 대, 육십 대들의 가장 없어 보이는 행동. 나이들수록 없어 보이는 행동 일 순위. 이런 행동 절대 하지 마세요. 나이 들수록 존경받고 싶은 건 다 같은 마음이에요. 그렇지만 품위와 행동이 같지 않은 어른들이 많습니다. 점점 주변에서 연락이 뜸해지고 인간관계가 멀어집니다. 본인은 모릅니다. 주변 사람들이 사람 취급하지 않고 떠난다는 것을요. 그러니 이번 영상을 시청하고 내가 그런 행동을 하고 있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녀들 출가하고 나면 더 그립죠? 애틋해요. 보고 싶고 뭐 하는지 궁금하죠. 그래서 연락하다가 오히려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을 더 하곤 합니다. 한두 번은 자녀가 응 그래 그래 하면서 넘기지만 계속 반복되면 점점 연락을 안 받습니다. 어떤 분은 전화하면 매번 한숨을 쉬고 어떤 분은 전화할 때마다 욕을 합니다. 듣는 자녀들의 마음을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반대 입장에서 전화 받을 때마다 한숨과 욕설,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을 거예요. 전화가 울리자마자 아, 받기 싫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오늘부터는 왜 연락이 안 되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어떤 실수를 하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과도한 하소연과 푸념. 부모가 자녀에게 습관적으로 하소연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인생사가 무조건 순탄한 것만은 아닙니다. 하지만 반복된 지인, 친척과의 문제, 험담, 하소연은 자녀들을 지치게 합니다. 밖에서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중에 전화로 한숨을 푹푹 쉬면 듣고 있는 자녀도 땅으로 꺼지듯이 힘이 쭉 빠질 거예요. 이런 하소연은 자녀에게 부담을 주고 부모와 자녀의 역할이 뒤바뀌는 부모화 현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비교와 평가. 어렸을 때는 똑똑했다 와 같은 말을 무시하는 태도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또한 누군 아이를 낳았다더라, 큰 집으로 이사했다더라 등과 같이 비교하거나 과도하게 평가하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자신만의 위치를 찾아가고 있을 거예요. 그러는 중에 나의 한마디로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좌절감을 줄 수 있습니다.
삼. 감정적인 질책. 전화로 혼내거나 감정적으로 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네 애비 때문에 못 살아. 아파서 죽겠다. 같은 극단적인 표현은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생활을 따라하고 있는데 집안 문제를 전화로 전이시키는 것은 자녀들에게 무거운 대화일 수 있습니다. 보이지도 않고 그저 듣기만 해야 하거든요. 감정이 전이되지 않도록 말을 아낍니다. 사. 과도한 기대와 압박. 자녀의 승진이나 성과에 대해 지나친 기대나 압박을 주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취업 전부터 끊임없이 평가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계속 시험을 보며 성적표 같은 삶을 살았죠. 결과보다는 과정을 중요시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오. 성차별적 발언. 전화통화 중에도 성차별적인 발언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남자답지 못하다 또는 여자답지 못하다와 같은 말은 자아 존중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은연중에 내가 한 말이 실수한 것 같아서 놀라셨나요? 그래서 바람직한 전화 통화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일. 자녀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해주기. 이. 긍정적인 피드백과 격려 제공하기. 삼. 자녀의 감정과 생각을 존중하기. 사. 개방형 질문을 통해 대화 이어가기. 오. 자녀의 성장과 노력을 인정하고 칭찬하기. 전화통화는 물리적 거리를 넘어 자녀와 소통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부모는 이 시간을 통해 자녀에게 사랑과 지지를 전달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다음은 나이 들수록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행동 두 가지가 욕설과 고집입니다. 먼저 나이 들면서 자기 생각만 옳다고 고집부리는 경향이 있어요. 평생 살아오면서 쌓은 경험이 있으니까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다른 사람 의견을 안 듣고 자기 말만 하다 보면 주변에 사람들이 멀어지게 되거든요. 첫째, 주변 사람들이 불편해해요.
자녀들이나 손주들 앞에서 욕설을 하면 그들이 얼마나 당황스러울지 생각해 보세요. 둘째, 사회적으로 좋지 않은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저 할아버지 할머니 참 점잖지 못하시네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죠. 셋째, 스트레스나 분노의 표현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답니다. 물론 가끔 욕설이 도움될 때도 있지만 그래도 나이 든 분들에게 좋은 점보다는 안 좋은 점이 더 많을 거예요. 다음은 화를 잘 내는 거예요. 나이 들수록 참을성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작은 일에도 짜증내고 화내다 보면 주변 사람들이 피하게 되죠. 그리고 젊은 사람들에게 자꾸 가르치려고 드는 것도 문제예요. 세상 많이 살았다고 훈계하려 들면 젊은이들은 귀담아 듣지 않아요. 오히려 역효과만 날 뿐이죠. 그래서 나이 들수록 이런 점들을 조심해야 해요. 내 생각만 고집하지 말고 다른 사람 말도 들어보려는 자세가 필요해요. 화도 참고 조절하는 연습을 해야 하고요. 나이 들수록 고집이 세진다는 말 괜히 있는 게 아니랍니다. 고집이 세지면 우선 가족들이랑 대화하기 어려워져요. 우리 아버지랑은 말이 통하지 않아 라는 말을 은연중에 들어보셨을 겁니다. 또 독립성을 잃을까봐 두려워서 고집을 부리는 경우도 많아요. 난 아직 혼자 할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러나 안전 문제도 생길 수 있어요. 건강이나 안전에 관한 조언을 무시하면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멀어질 수 있어요. 아, 저분은 고집이 세서 대화가 안 돼 라고 생각하면 점점 멀어지게 되죠. 젊은 사람들이랑 대화할 때도 가르치려 들지 말고 서로 대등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게 좋아요. 그래야 세대 간 소통도 되고 관계도 좋아지거든요. 오십 대, 육십 대의 인간관계는 단순합니다. 오래된 친구들, 가족들이 전부입니다. 새로운 활동으로 만나기 전에는 이 인간관계에 충실해야 합니다. 익숙한 주변인들에게 먼저 잘해야 합니다. 결국 나이 들어서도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려면 유연한 태도가 중요해요. 내 방식만 고집하지 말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자세로 대화를 나누다 보면 노년의 인간관계도 더 풍요로워질 거예요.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아요. 꾸준히 의식하고 노력하는 게 중요해요. 사람들 만나기 전에 의식하고 오늘은 욕설을 줄여야지, 고집을 부리지 말아야겠다라고 의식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식하지 않고 계속 지속한다면 언젠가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나빠지고 외로워질 수 있습니다. 인생의 황금기는 육십 대부터 시작된다 라는 말이 있거든요. 육십 대는 단순히 나이 든 시기가 아니라 인생의 깊이와 의미를 더하는 진정한 황금기입니다. 지금보다 더 풍요롭게 보낼 수 있는 방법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경제적 안정과 시간의 자유. 육십 대에 접어들면 대부분 직장에서의 의무에서 벗어나 경제적 안정을 누릴 수 있습니다. 퇴직연금, 사회보험, 저축 등을 통해 재정적 걱정에서 벗어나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자녀들이 독립하고 일상적인 업무에서 해방되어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시간적 여유는 개인적인 취미나 여행, 자아 실현을 위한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이. 경험과 지혜의 축적. 육십 대는 인생의 많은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와 통찰력이 절정에 이르는 시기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더 성숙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노벨상 수상자들의 평균 나이가 칠십 세입니다. 이 시기의 지적 능력과 창의성을 잘 보여줍니다. 삼. 시간적 여유. 육십 대와 칠십 대는 자신이 이뤄낸 것을 돌아보고 삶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더 큰 평화와 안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진정으로 중요한 관계에 집중하게 되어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의미 있어집니다. 사. 자아실현과 사회적 기여. 육십 대는 평생의 꿈이나 관심사를 추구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발전시키거나 봉사활동을 통해 의미 있는 삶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서 시간을 그냥 보내지 마세요. 찾아보면 할 수 있는 사회활동들이 많답니다. 나에게 소중한 시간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내가 할 수 있는 활동들을 살펴보세요.
어쩌면 내가 고집부리고 화냈던 것도 시간이 많아서일 수도 있어요. 했던 말 또 하고 되새기면서 화내고 열내면서 욕하고 고집부렸을 수도 있죠. 나의 관심사를 활동 쪽으로 돌려보세요. 그럼 과거의 일들은 자연스럽게 잊혀진 채 나의 삶을 즐기게 됩니다. 시간은 한정되어 있지만 그 안에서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을 만나는 활동으로는 악기 연주, 요리, 그림, 공예, 글쓰기, 봉사활동, 여행 모임 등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제 삶의 황금기를 보내는 거죠. 그간 바빠서 못했던 취미생활을 하세요. 발견 못했던 나의 적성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말씀드린 몇 가지만 지켜도 주위 사람들로부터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인정받으며 원만한 사회활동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주변으로부터 인정받는 기분은 특별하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지혜롭고 행복하기를 바랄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노후의 지혜를 함께 쌓아가요. 감사합니다.